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동차 코인입니다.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? 날씨가 조금 그래도 조금 선선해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뭐 물놀이도 많이 가시고 하실 텐데 조심들 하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. 시장이 현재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차트 한번 보고 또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들, 앞으로 또 어떤 것들이 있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기사 보니까 얼마 전에 이제 엄청 폭락이 왔었잖아요. 네, 근데 이제 그때도 얘기했지만 코인만 하락을 한 것이 아닌 주식도 동반 하락을 했습니다. 그래서 자산 시장이 조금 하락이지 않았나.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 좀 반등이 나와서 현재 뭐 좋다고는 할 수 없지만 시장이 좀 그냥 볼만한 시장이라고 판단이 되는데, 일단 뭐 그날 블랙먼데이 큰 손들 오히려 샀다라는 내용도 있습니다. 뭐 전망을 좋게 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우리도 뭐 마찬가지로 좋게 보지만 뭐 하나의 개미다 보니까 쉽게 그렇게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또 뭐 기사 보니까 다음 주 수요일과 목요일을 조심하라. 뭐 물가지수, CPI도 발표되고 앞으로 또 지속적으로 이제 뭐 PPI나 뭐 또 고용 부분이나 발표가 될 텐데, 일단 뭐 섣부르게 좀 가기보다는 당장에 뭐 산다고 해서 엄청난 수익이 나는 건 아니다라는 부분을 늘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좀 관망과 그리고 지금 시장의 스타일을 좀 파악하면서 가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일단 뭐 현재 거래량은 이제 엊그제 이제 좀 많이 떨어질 때 뭐 거래량이 많이 이루어졌지만 현재 또 주춤하는 모습입니다. 네, 그래서 일단 차트 한번 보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뭐 월봉 같은 경우는 뭐 이때도 떨어질 때도 그랬고 이때도 떨어질 때도 그랬지만 요날 이제 2월 달에 종가 라인인 8,590만 원, 그래서 대략 8,600만 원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사실 뭐 지금 현재 요 구간을 올려놓지는 못하고 있지만 뭐 아직까지 이번 달이 많이 남아 있고 만약에 올려놓는다고 하더라도 제가 볼 때 여기서 시작을 하든 여기서 시작을 어디서 시작을 하더라도 밑꼬리 정도는 뭐 한 요 정도가 됐든 달아주지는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. 현재 뭐 주봉을 또 보게 된다면 뭐 다행인 것은 이제 볼벤에 이제 하단부를 진입을 해서 이번 주 아마 양봉이 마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뭐 이평선들도 그렇고 뭐 주봉 볼 때 이제 볼벤 상단과 하단부를 볼 때 이 터널을 좀 가야 되지 않을까, 행보를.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때는 그래요. 뭐 주봉 자체가 아직까지는 해소 중에 있기 때문에 당장에 이제 요 구간에 이제 이 구간을 이제 딛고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그림보다는 다시 한번 일정한 구간에 한 번 더 눌림과 횡보 끝 어느 정도 이제 시점이 맞춰지고 퍼즐이 맞춰졌을 때 아마 볼벤이 이렇게 열리면서 아마 요런 형태로 아마 상방으로 이루어지지 않을까, 이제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뭐 밑에 RSI도 이제 70 넘는 구간에서 대략적인 지금 뭐 한 50 구간까지 해소를 중에 있거든요. 뭐 전에도 이제 일봉을 보든 주봉을 보든 이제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긴 했지만, 이렇게 긴 조정 올 때마다 그리고 이런 조정이 올 때마다 아직 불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라는 얘기를 했어요. 그리고 이제 또 이제 한편으로 보면은 긴 뭐 추가적인 이제 패닉 셀 같은 하락은 나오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빠르게 이제 말아 올리는 이제 그런 패턴이 나와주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래도 포기할 단계는 아니다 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어쨌든 주봉으로 뭐 이제 볼벤 하단부 뭐 8천만 원 정도 구간 정도 되는데, 뭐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했듯이 볼벤 하단부 이탈하면요, 뭐 일봉 보시면 아시겠지만 두세 개 안으로 무조건 들어와요. 어쨌든. 그래서 주봉도 일단 뭐 현재는 안으로 들어왔지만 다음 주 이제 시작을 하면서 밑꼬리 정도는 달아줄 수 있거든요. 이제 그리고 이제 다음 주 이제 수목, 대략적인 13, 14 정도 될 거예요. cpi 발표될 때가. 근데 이제 금리 부분을 이제 고용 부분이 악화가 되면서 시장이 뭐 이렇게 좀 패닉 셀이 왔다라고 하는 얘기도 있는데, 9월에 이제 금리를 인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CPI가 갑작스러운 이제 좀 악재로 인한 뭐 안 좋게 이제 나오지 않는다면 거진 9월에 갈 거기 때문에 제가 볼 때 큰 영향가는 없을 거다. 당연히 그날 그 순간은 이제 좀 변동성이 올 수 있지만 차트의 흐름대로 가지 않을까 이제 저는 그렇게 봅니다. 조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주봉은 이제 해소 중이지만 단기간 일봉은 해소를 하고 다시금 좀 반등을 보여줄 수는 있습니다. 그렇지만 제가 볼 때는 뭐 조금 뭐 간다 뭐 어떻다 이런 구간보다는 8,800 한 9,000까지는 가줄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그 구간에 가서 다시 한 번 더 되돌림으로 지지가 되고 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. MACD가 가장 늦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골크가 나는 척 하다가 다시 내리듯이 골크가 나는 척 하다가 다시 내려올 가능성도 우리가 배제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일단 뭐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걸 사야 되냐, 지금 사야 되냐, 이제 이런 부분이 그렇지 않겠습니까? 근데 어떤 거 사야 되나의 부분에서는 사실 참 개인마다 좋아하는 코인도 다르고, 뭐 나는 이게 너무 좋다, 누구는 이게 좋다 하지만은 정답이 사실 없기 때문에 이렇게 뭐 폭락이 오거나 하락이 올 때는 어떤 거라도 사면은 수익이 나요. 근데 이제 참고할 것들은 뭐 볼벤의 하단부에 도달을 했는지, 아니면 이제 어느 정도 RSI가 약간의 요런 형태, 완전 과매도 구간에 와서 매수를 해야 되는 시점인지, 요런 건 이제 좀 판단할 필요는 있는데 어떤 거를 사더라도 사면 됩니다. 근데 이제 신규를 할 것인가, 아니면은 내가 추매를 할 것인가, 그런 부분은 이제 여러분들의 코인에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고, 뭐 사야 되냐 말아야 되냐 부분은 아까 전에 얘기한 것처럼 요런 이제 지표들을 조금씩 확인하면서 이제 가야 되는 구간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. 뭐 오늘도 어김없이 이제 제타부터 어제 오늘 스트라이크, 뭐 리스크 이렇게 좀 상방이 나와주고 있긴 하나, 뭐 어제 좀 잘 갔던 그래비티 뭐 요런 친구들이 이제 좀 조정을 받고 있어요. 그래서 뭐 아직까지 좀 가지 않은 친구들이 이제 좀 상승이라기보다는 어느 정도 이제 눌림 이후에 반등 정도 나올 수 있는데, 제가 볼 때는 그래요. 첫 번째, 지금 이제 뭐 떨어질 때 산 사람들은 수익을 내는 시기, 그냥 단기적으로 이제 좀 시드를 더 모은다는 의미가 이제 될 수는 있거든요. 두 번째로는 제가 볼 땐 단기간에 조금 내가 미스하고 실수한 것들, 마이너스가 된 것들은 조금 나오는 시기. 그리고 그 다음에 좀 재정비를 해서 반드시 전에도 얘기했지만 6월부터 12월 안에 계속 상승은 없습니다. 분명히 눌림은 와요. 지금도 제가 볼 때는 뭐 한 차례 적게는 많게는 세 차례까지 뭐 얼마 전에 하락이 됐든 그렇게 하락을 안 해도 조금 밀려도 alt들이 많이 밀린 걸 보셨거든요. 어쨌든 여러분들이 뭐 비트코인을 비싸다 보니까 엄청 많이 사지는 않으실 거 아니에요. alt들을 많이들 집중을 하실 거고, 코인을 많이 하셔서 이제 좀 어느 정도 나는 그냥 진짜 비트와 이더야 라고 하신다면 이제 그런 부분을 하시겠지만, 대부분이 그래도 50% 이상은 alt에 관심이 많습니다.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정리를 하면 조금 좀 정리하는 시간, 그 다음에 이제 좀 재정비를 해서 내가 다시 포포를 만든다던가 좀 추매할 계획이나 아니면은 신규를 좀 보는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뭐 이렇게 좀 뭐 좋은 것들이 있고 하긴 하지만 내게 아니면은 뭐 아무 소용은 없잖아요. 이제 여러분들 차례가 이제 다가오고 있지 싶은데, 뭐 그렇게 여러분들이 좀 제가 이렇게 얘기한 대로 보시면서 가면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뭐 참 늘 좋을 것만 같았지만, 네, 뭐 힘든 시장을 통해서 또 배우는 것도 있고 깨닫는 것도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. 어쨌든 좋은 흐름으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고 저는 확신하고 생각을 하니까 우리 함께 잘 견뎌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주말 잘 보내시고 내일 영상으로 하든 실방을 안 하고 영상으로 그렇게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